자, 십이 번. 소화설비에서 연성계, 압력계, 진공계 설치 위치와 측정 범위를 쓰시오. 화재 안전 기준에 연성계 또는 진공계는 흡입측, 흡입측으로 나오죠. 근데 압력계는 어떻게 돼요? 펌프 토출제 체크밸브 이전에 펌프 토출제 플랜지에서 가까운 곳이라고 나오죠. 우리가 답을 쓰는 데 있죠. 뭐에 대해서 답을 쓰시오라고 했을 때 첫 번째 답은 뭔지 하면요. 예, 법이나 기준에 있는 거예요. 법이나 기준이 없으면 예, 일반 이론을 쓰는 거예요. 일반 이론에도 없으면 자기 생각을 쓰는 거예요. 근데 관리사는요, 자기 생각까지 오질 않아요. 일반적으로. 자, 연성계는 대기압 이상의 압력과 이하의 압력을, 압력계는 이상의 압력을, 진공계는 이하의 압력을 측정을 하죠. 자, 이 번입니다. 그림에 개방된 고가수조에서 배관을 통하여 물을 방수할 때 이 지점에서의 방출 압력은 얼마인지 구하시오. 어디에서요? 자, 일 번, 이 번. 자, 일 번 지점 압력 구하시오. 압력 얼마예요? 영이죠. 이 번 지점. 자, 압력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왔지만, 그죠? 여기서 압력은 뭐예요? 네? 여기서 압력은 공식이 이 번 지점의 압력은 십이 미터 마이너스 마찰이에요. 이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그 차이가 뭐예요? 여기하고 여기 차이가 십이 미터잖아요. 마찰이 있을 거잖아요. 그죠? 네. 총 마찰 손실수는 칠 미터다. 그래서 십이 미터 마이너스 칠 미터, 오 미터잖아요. 근데 단위를 킬로파스칼로 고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오 미터는 몇 킬로파스칼이에요? 단위 변환이죠. 그쵸? 자, 삼 번입니다. 특정 소방 대상물의 규모가 가로 팔 미터, 세로 십 미터, 높이 오 미터이다. 이 장소에 발열량이 구천인 특수가연물이 가득 차 있다면 화재 하중은 얼마인가? 지금 이 킬로칼로리 단위 있죠? 이것도 옛날 단위예요. 그럼 요즘 단위는 뭐예요? 줄이거든요. 그러면 구천 킬로칼로리는 몇 킬로줄이에요? 예? 예, 사 점 일구 곱하면 됩니다. 사 점 일구. 그, 우리가 줄 법칙 있죠? 줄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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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제곱 알티. 줄이에요. 그죠? 영 점 이사 I제곱 알티 칼로리 단위가 되죠.
그죠? 칼로리 단위는 거. 그러면 영 점 이사 반대로 하면 사 점 일구예요. 그럼 칼로리를 주울로 사 점 일구 곱하면 되고요. 영 점 이사 곱하면 주울이 칼로리 되는 거죠. 그런 관계 알아두셔야 돼요. 요즘 이제 이 킬로칼로리 아니고 다른 단위로 출제되는 문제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이 문제 있죠? 아니, 화재 하중이 실기하고 무슨 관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기사 실기는 이거하고 뭔 관계가 있어요? 기사 실기에 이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기술사는 일 차가 논술형이에요. 이 차가 면접이고 일 차가 주관식이라고, 기술사가. 객관식 없어요, 기술사는. 그죠? 그래서 기술사 일 차에 이거 잘 나오는 문제예요. 기사 실기에도 잘 나오고 기사 주관식 잘 나오고 기술사 주관식 잘 나와요. 관리사 주관식에만 화재 하중이 한 번도 출제가 안 됐어요. 자, 화재 하중 공식에 딱 넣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어, 지티 삼십이만, 에이치티 구천, 에이치 제로 주어졌고 A, 그죠? 네, 주어졌어요. 근데 이거는 왜 바로 주어지지 않았거든요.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해요? 지티는 예, 세제곱미터 곱하기 뭘 해야 돼요? 비중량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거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화재 하중 구하는 문제 중에 가장 어려운 문제예요. 얘가, 이 정도가. 근데 이제 여기서 좀 더 나가면 이 단위가, 그죠? 무슨 단위로 올 수 있다? 줄 개념으로 올 수 있다. 그죠? 그런 거.